자, 오늘의 랜덤 챌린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전더리 축복 키고 let's go 입장하기. 어, 뭐야. 챌린지 모드는 좋아요. 빙판 마법의 가호로 이동속도 오 퍼센트, 획득 점수 오 퍼센트. 이것만 받아도 남들보다 일단 십 퍼센트 좋은 스타트. 상점 라인업을 한번 보죠. 오, 모젤 메타 하라는데? 또 모젤이야 또. 어, 아, 속도 증가와 감소가 동시에 있으면 어떡하지? 아, 속도 증가만 있었어도 골랐을 텐데 감소 있으니까 개화나네 진짜. 굴리자. 슈퍼 자력 보탐 메타나 할까? 레전 버프나 보자. 음, 용안 가자. 제가 봤을 때 장파 보탐이 가장 깔끔할 것 같긴 해요 이번 판은. 보탐 메타가 확실히 좋긴 해. 금음달 젤리 복스, 복사할 수 있다는 거 자체가 좀 메리트가 커가지고 보탐 메타가 아마 이번 시즌 일 등하기 가장 편한 플랜 이자 유일한 플랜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 마도 시즌 매칭이 좀 심상치가 않은 게 좀 느껴져가지고 아마 보탐 메타가 아니면 뭔가 하기 좀 꽤 힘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보호막 다양한 젤리 생성도 좋긴 한데 그것보다 더한 사기를 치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봐라, 점프 붉은 알로 부활하고 능력 한 번 더. 오케이, 십일 등. 이 번 주자 뽑으러 가봅시다. 제가 봤을 때 속도 올리고 그냥 금음달 좀 더 챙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레전더리 많이 살 것도 아니고 하나만 살 거니까. 싸이싸이보 가자. 장거리니까 쉬운 자세. 무작위 레어 등급. 아무튼 속도를 땡기겠습니다. 속도 땡겨서 젤리 만드는 버프들을 싹 다 사는 걸로. 레전 두 개까지 필요도 없다. 아, 진짜 멀리 가겠는데? 근데 랭킹은 어차피 보탐 메타가 진짜 또라이인 것 같던데요? 왜냐면 성장 모젤은 아무리 젤리 잘 먹어봤자 모든 젤리 그 한 오만 점, 육만 점? 그 정도 만들고 끝인데, 지금 이 황색 주문서 그 금음달 젤리 하나 먹을 때마다 젤리 점수 이백 점씩 올라가는 그거는 한 판에 후반부 가면 막 모든 젤리 삼십만 점, 사십만 점까지 올라가니까 보탐이 사기야, 보탐이. 보탐 중에서도 시공보탐이 사기야, 시공보탐이. 금음달 싹 끌어오면서 하는 게 많이 사기야. 아, 이거 왕보탐 갔으면 좋았을 텐데, 까비. 아니 근데 진짜 멀리 가가지고 금달은 개잘 모았는데요 지금? 와, 하나만 더 먹었어도 대박이었을 텐데 까비. 한번 뽑으러 갑시다. 아끼고 에픽을 요렇게 두 개를 사버릴까? 그 속도랑 모든 젤리를 생각보다 잘 모아가지고 존버 한번 할게요. 굴려 굴려. 코인 점수 삼만 점. 애매하긴 한데 버프나 좀 볼게요. 굴려. 우유 보호막 짚고 갑시다. 어, 우유는 처음 떴네. 어, 이럴 거면 이동속도 십이 퍼센트 들고 와도 됐겠는데요? 건강한 쿠키로 디버프 정화해서 속도 사 퍼센트 올리면 됐었으니까. 단단한 쿠키 보호막 두 개. 모든 젤리 메타 말고 다른 거라고 싶긴 해요. 어제는 그래도 미지의 보따리 히든 보긴 했는데 영상으로 그 내보내기는 살짝 애매한 등수라서. 봐라, 점프!
요 정도 속도 증가랑 모든 젤리 점수 증가 동시에 살게요. 다음 크로우베리 금음달 가지고 속도 한 번 더 올리기. 에이씨 속도 올려, 속도 올려, 그냥 속도 그냥 미친듯이 올려 그냥. 자, 금음달 삼십 개 주고 속도 육 퍼센트에 속도 점수 삼만 점 받아줍니다. 속도 육 퍼센트, 사 퍼센트, 십 퍼센트, 십팔 퍼센트에 이십삼 퍼센트. 기본 속도 이십삼 퍼센트에 게임 속도 오 퍼센트까지. 두 개 고변산이죠. 심지어 미친 속도로 간다. 음, 멀리 가면 금음달 그만큼 잘 먹겠지. 마도시 속도는 항상 좋았으니까. 아마 보탐을 갈 것 같긴 해요. 장파 보탐을. 보탐 관련 버프는 하나도 없는데 왠지 그냥 갈 것 같아요. 어, 보호막 모델보다 어, 장파 보탐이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확실히. 대신 이제 쿠키를 굉장히 잘 뽑아야 되는 그게 있긴 하지. 그냥 보탐 메타에서 금음달 추가로 만들어가지고 마법서 더 사는 게 사기야. 금음달 한 개 먹을 때마다 모든 젤리 이백 점씩 올라가는 것도 너무 좋아. 자, 오 번 뽑으러 가봅시다. 굴려. 아, 불정? 어, 장파보탐 할 거니까 그냥 가져갈까? 초스피드 메타 그냥 가겠습니다. 사실 보탐 자력 증폭이 가장 필요하긴 하거든요. 하지만 쿠키가 너무 너무 맛있는 걸. 보탐이 안 나와도 그냥 멀리 간 걸로도 주문서 하나 사겠어. 챌린지가 피규어형 아니라 구운 달걀이었으면 점수 오 퍼센트 대신 체감 오 퍼센트라서 훨씬 더 멀리 갈 수 있거든요. 구운 달걀 챌린지가 가장 좋음. 가자, 보탐. 이번 시즌 challenge value가 말이 안 돼요. 한 주자가 더 생기는 급이니까 챌린지 받으면. 가자, 보탐. 보탐 회복 버프 최대 두 개까지 획득 가능하지 않냐고요? 그러니까 보탐 회복 버프 자체를 두 개까지 획득 가능하다는 거 아니에요? 물약으로 회복을 두 번까지밖에 못 시킨다 하면 안 찝지. 그렇게 될 거면 삭제해야지. 불정을 한다면 혹시 왕보탐 되나? 이제부터 안 쓰고 쭉 아낄게요, 능력. 그래야 왕보탐 각이 좀 나올 것 같네요. 오케이! 딱 왕보탐. 복사가 되는 보탐이긴 한데 계속 달리자. 최대한 멀리 가자. 멀리 가는 세팅이니까. 와, 금달 몇 개 먹은 거야? <laughs> 이상한데 금달 개수가? 천사십구 개인데 지금? 축복은 장파보탐 let's go. 거리 미쳤어. 아니 해금도 안 됐네. 해금도. 그냥 주세요! <laughs> 하나 더 사는 건 좀 위험해 보이긴 하는데. 장파보탐으로 그냥 뽑는단 마인드? 주세요! <laughs> 모르겠다. 장파보탐으로 뽑아. 자신 없어? <laughs> 실력으로 뽑아 그냥. 막리롤까지. 아, 레전더리. 네, 일감 let's go. 두 개만 줘라 보탐. 낮보탐 밤보탐 그렇게만 들어가도 넘어갑시다. 아시아권에서 쿠키런 은근 잘 나간다고요? 우리 쿠키런 월클 맞습니다. <laughs> 한국어도 모르는데 풀 영상 왜 보냐고? 쿠키런 고수의 플레이를 이제 보면서 배우는 거죠. 게임 화면만 봐도 이제 딱 그, 어? 실력자라는 게 느껴지니까 보는 거지. 아니 근데 하나 안 나오면 인생 망하는데? 하나만 줘라. 진짜 세상 억까다, 세상 억까. 요거를 못 사? 하나니까 하나 사.
굴려 굴려. 꽃니라도 오케이. 어? <laughs> 드디어 기어나온 장파보탐. 이제야 뜨냐. 반보탐 가야 돼요. 반보탐. 오케이, 반보탐. 이게 정상이지 이게. 이번 상점 진짜 싹쓸이해서 억울함을 달래야겠다 진짜. 이전 땔감판 세 판 스택까지 이번 판에 다 써가지고 다 뽑을 테니까 그렇게 아십시오. 오백오십 개만 추가로 더 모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천사백 개 모아서 에픽 하나만 더 살 수 있으면 꽤 괜찮겠는데. 오케이, 일단 부탁. 다섯 번으로 할까요 저희? 음, 다섯 번 정도도 어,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오케이, 아이, 여덟, 여덟 번 가자. 여덟 번. 땔감 때 나 너무 마음의 상처 크게 받았어. 거대 아슈자가 좀 편안하죠. 거대 아슈자 없었으면 금음달 안 끌려왔을 텐데. 아, 요게, 요게 그냥 기본이라니까요. 시간지기는. 어? 막변하고 보탐 두 번 어떤데. 지금 나온 왕보탐, 반보탐도 난 괜찮아. 근데 아, 오, 천삼백칠십사 개. 두 개 살 거면 이십육 개 부족한데? 다시 하자 일단. 어. 안 돼! <laughs> 안 떴고. 까비. 황색 마력 받아줍니다. 금음달 젤리 획득할 때마다 모든 젤리 이백 점 추가. 소다는 장파강질 없으면 좀 애매하니까 굴리자. 용가 바르고. 아니 쿠키 미쳤는데 지금 레전드 쿠키? 레전드 쿠키 다섯 갠데? 근데 개인적으로 활용검보다 용과리가 레... 오야 보탐. 저 친구보다 용과리가 좀 더 괜찮은 것 같은 느낌. 막변시키기가 훨씬 좋아서. 마도서 너무 늦게 샀다고? 레전드 마, 마도서가 메인이 아니에요. 오야 나왔다. 레전드 마도서는 어차피 늦어봤자 한 주자 늦는 거고 팔 주자에서 달빛술사가 주는 게 가장 중요해가지고 굉장히 사소합니다. 굉장히. 금달 젤리 파티 먹었는데 질주랑 타이밍 겹쳐서 젤리 많이 먹었어. 오케이 보탐. 파괴 메타가 진짜 쿠키를 잘 뽑아야 되는데 상위 일 퍼센트 파괴 메타다 이건 진짜. 원래 파괴 메타 하면 쿠키 이렇게 잘 안 나오는데 칠 등, 육 등, 사 등 땔감이야. 너는 나와라. 양심 있음 비켜라. 마지막 능력까지 발동. 오케이 보탐. 반보탐 중요하죠. 깔끔하게 일 등까지. 왕보탐 각인가? 이게 안 뜨네. 까비. 이십오억 나왔습니다. 잘 나왔다. 이거 넘어가도 되겠다. 구 번 뽑으러 가봅시다. 어? 레이몬드? 좋은진 모르겠는데 일단 일단 가자. 와, 보탐 시작부터. 이거는 살짝 아래로 가야겠는데요. 맛있는데? 벌써 이억 점? 이번 판은 버프를 거의 안 집다시피 해가지고 버프가 좀 없네요. 오케이. 아니 보탐이 두 갠데? 원 플러스 원인데? 오히려 좋아. 회복은 두 번 들어갔어. 어. 오, 아니 뭔데 이거? 이 가운데도 가능해? 지금? 보탐 자력 범위 증, 증가도 없는데 이게 되네? 바로 팔억 점 돌파.
와, 역시 보탐은 레몬. 회복이 지금 미쳤는데 진짜. 일 등 십사억이야. 좀만 기다려. 일 등도 이십오억 찍고 어? 사기쳤다 이러고 있는데 예, 진짜 사기가 뭔지 이번 판에 보여준다. 체력이 안 달아 지금. 계속 회복해가지고 콩보물 스택도 다 찼는데 지금. 보탐 회복으로 미친듯이 힐하기. 마도시 시즌은 보탐 회복 value 꽤 괜찮은데요. 이젠 좀 줄만하지 않나? 하나만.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보탐 가자. 오, 아니 점수 뭔데? 삼십억 돌파. 광질로 나오는 것도 좋아요. 와우, 일 개잘하는데? 바로 사십억 돌파. 오케이, 반보탐 오십억 찍네. 왕보탐도 혹시 되나? 아니 근데 천년나무 때 너무 트롤하긴 했어. 보탐이 진짜 너무 트롤해서 잘 나와줘야 되는 타임. 육십억까지? 아, 모든 젤리 점수 증가 지금 삼십만 점 들어가 있지 않을까요? 합! 아, 아, 씨. 보호막이 안 깨져. 젠장. <laughs> 육십오억 팔천육백만 점으로 깔끔하게 일 등 달성해줍니다. 마지막 십 번 뽑으러 가봅시다. 아이씨, 어둠 마녀? 달빛? 나가라 너는. 나가라. 나가 좀 얘들아. 뭐야 이거. <laughs> 물망초가 젤리를 많이 생성하긴 하는데 장애물 파괴를 아예 못해가지고 오렌지 펫 뺏긴 버전으로 가보겠습니다. 시작부터 일 등. 회오리용이 장애물 파괴는 하잖아. 이거 쓰는 사람 거의 없을 텐데 한 수천 판 해야지 한 판 쓰는 각 나오는 건데 이게 이번 판에 나오네요 각이. 오렌지보다 점수 잘 나올 것 같다고. 그러니까 장애물 파괴 하잖아 펫이. 보탐 하나 더 띄우는 게 점수가 더 셀 텐데. 자, 렌첼 하면서 이 년 만에 처음 집어봄. 하나만 더 주던가 왕보탐 가져오던가 해라. 아, 일단 반보탐. 왕보탐도 주겠지. 체력 깜빡일 때. 오, 왕보탐! 미쳤다. 이게 되네. 왕보탐까지 깔끔하게 들어가서 이십일억. 마지막 회오리용까지. 회오리용 타이밍 뭔데? 바락 점프. 이십이억 칠천이백만 점으로 백육십억 나와줍니다. 야, 보탐 메타 맛있다. 확실히 황색 마법사가 좋긴 좋아. 자, 오늘 이렇게 속도 그리고 보탐 진입 시 체력 회복 장파 보탐 메타로 체력 복사해서 달리는 보탐 메타 알아봤습니다. 달리기 완료. 깔끔하게 일 등 달성해주면서 레몬이랑 오렌지랑 오 같이 쓴 판, 레전더리도 다섯 개 짚고 그냥 쿠키 운이 개좋았다 이번 판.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출발!